어이? 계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어이?
터님 또 후원하네요. 게임 열심히 해요. 화팅.
화이팅!
언제나 응원할게요. 힘내라 힘.
감사합니다. 오! 그 정구는 드디어 오셨군요. 저요? 네! 우리 세계를 잘 오셨습니다. 당신이 나타나서 정말 기쁩니다. 진짜로요. 고마워요. 죄송한데 무슨 영문인지 모르겠네요. 그렇군요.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지요. 그 전에 먼저 당신은 어떻게 여기 오셨는지요? 그게 저도 잘... 일어나 보니 웬 이상한 집에 있었어요. 정말 깜깜했어요. 오호! 그러니까 깨어나 보니 낯설고 어두운 곳에 있었다 그 말이로군요. 네! 제 예언 그대로군요. 당신은 우리가 애타게 기다리던 구원자입니다. 당신만이 이 세계를 영원한 어둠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주 중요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아, 알았어요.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이 세계에 대해서. 여기가 어딘지 전혀 모르겠어요. 너무 어두워서 멀리 보이지 않아요. 이 세계는 원래 이렇게 어두웠던 게 아닙니다. 이렇게 망가져 있지도 않았고요. 하지만 시간이 아무도 지지 않죠. 아무리 구원자 해도요. 이 세계는 세 지역으로 나뉩니다. 당신은 지금 가장 바깥쪽에 있어요. 불모지라는 곳이죠. 멀리 보이는 저 탑 한때 우리의 태양이었습니다. 아, 저 높은 게 탑이었군요. 중앙으로 가다 보니 나머지 두 지역을 지나게 됩니다. 여기 변경 지역 어딘가에 지도가 있을 겁니다. 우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정보에 대한 관해 제가 깨어난 저 집은 이걸 찾았는데요. 당신이 지금 들고 있는 건 우리 세계의 새로운 태양입니다. 당신들의 태양이요? 네! 오래전 태양은 저 탑 꼭대기에 이 땅을 생명을 비춰주었죠. 하지만 어느 날 그 빛이 꺼지고 말았어요. 이 세계는 간신히 버티고 있죠. 이 세계를 표면으로 발광체를 불리는 원소가 풍부합니다. 다행스럽게도 이 원소는 이제 태양으로부터 받은 빛 에너지를 저장해 주었죠. 발광체는 현재 우리에게 남은 유일한 광원인데 안타깝게도 그 수에 한계가 있습니다. 마지막 빛이 사라지면 이 세계는 역시 최후를 맞이하겠죠. 하지만 당신의 새로운 태양을 가지고 왔으니 다 잘 될 것입니다. 탑까지 가서, 아, 그냥 탑까지 데려다 주시면 안 돼요? <laughs> 탑까지 가서 태양을 되돌려 놓아야 해요. 그러니까 데려다 주세요.
탑이 정말 멀리 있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러니 이제 순례를 떠나야겠죠? 또 태양은 깨지기 쉬우니 조심하세요. 태양을 부서지기라도 하면 이 세상도 끝장이니까요. 아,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컴퓨터에 관해. 그 집에 웬 컴퓨터가 있었는데요. 컴퓨터에 네가 여기에 하는 행동은 니코에게 영향을 미칠 거야 라는 메시지가 나타났어요. 하지만 제가 니코인걸요. 다른 사람에게 보내는 메시지일까요? 제 추측에 맞다면 그들은 뿌띠허브님에게 메시지를 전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군요. 당신이 어떻게 알아, 나를! 어떻게 안다고? 당신이 메모를 보낸 거지, 그치? 나한테 메시지 보냈지? 어? <laughs> 당신이 나한테 메시지 보낸 거지? <laughs> 100비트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로이님, 정기 구독 신청 감사해요. 안 하셔도 되는데. <laughs> 극적극적. 쁘띠허브? 아, 그분은 바로 우리의 신이시라. 아, 내가 신이야? 아, 그렇군. <laughs> 내가 신이군. 어허, 그렇구만. 몰랐네. <laughs> 당신이 여기 있는 건 뿌띠허브님께 곁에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뿌님께서 당신의 여정을 인도해 주실 거예요. 실은 이미 인도하고 계시죠. 정말요? 하지만 아무도 안 보이는데. 아, 아직 뿌아님을 뵙지 못했나요? 네! 우리 태양을 운반하는 당신에게는 뿌아님과 소통할 수 있는 신성한 능력이 있습니다. 달리 누구도 지닐 수 없는 능력이죠. 물론 저도 마찬가지고요. 아, 그렇군요. 가만히 눈을 감고 정신을 집중해보세요. 알았어요. 나 니코랑 이제 대화할 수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뿌아님 지금 거기 있나요? 네, 있어요. 응. 오! <laughs> 만나서 반가워요, 뿌아님. 제 이름은 니코예요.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정말로 목소리가 들렸어요. 이름이 뿌어. 분명히 그렇게 말했어요. 신기하네요. 두려워하지 말고 뿌아님에게 조언을 구하세요. 당신의 선택받은 구원자니까요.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집에 가는 방법에 관해. 아, 저기 죄송한데요. 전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어쩌다 여기 왔는지 모르겠는걸요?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엄마와 있었는데 지금은 마치 악몽을 꾸는 것 같아요. 집에 가고 싶어요. 당신의 임무는 우리 세계를 구하는 겁니다. 제 임무는 당신에게 우리 세계에 대해 설명하는 것이고요. 제 프로그램에 벗어나는 내용에 대해선 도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역시 로봇이군. 죄송합니다. 네.
지금은 더 물어볼 게 없어요. 좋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어? 동력이 없는 로봇이에요. 또 컴퓨터예요. 안 켜지네? 잠깐만. 의외로 가볍다. 아, 설마! 잠깐만. 이걸 선택해서, 아, 여기부터 둘러보자. 이거에다가 뭐 넣는 거 아니야? 뭐야, 저거? 태양광 자가 충전 배터리 모델 N87 1년 무상 보증. 배터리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렌즈가 위로 향하도록 두십시오. 수초 안에 충족되며 외부 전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문제 해결 요령. 배터리가 충전되지 않을 경우 전면 렌즈를 운반 도중 빠지지 않았는지 확인하십시오. 1회 충전 시 10일 가능할 수 있습니다. 보증기간 동안 충전 주기가 감소했을 경우 제조업체 문의해 주십시오. 재미있어 보이는 상자네요. 저건 열 도구가 있으면 좋을 텐데. 아, 그래? 야! 이걸로 열자! 이걸로 어떻게든 열 수 있을 거야. 이걸로 열어. 응. 뽀님, 쇠막대기가 틈새에 들어가지 않아요. 어떻게든 납작하게 만들어야겠어요. 아, 그래? 오케이, 알았어. 로봇을 살아있는 사람에게 위해를 가하거나 사람의 위험에 처하도록 방치돼서는 안 된다. 2. 사람의 명령을 1번 조항에 위배하는 경우 제외하고 로봇은 사람을 내리는 명령을 절대 복종해야 된다. 3. 로봇은 위의 두 가지의 조항을 위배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자신의 안전을 지켜야 한다. 저희가 맨 바깥에 있어요. 파랑색 쪽. 이게 지도 뭐야? 로봇이에요. 이건 멀쩡해 보여요. 동력이 없을 뿐이죠. 아! 여기다 뭔가를 하는 건가 봐. 오케이. 동력이 없는 로봇이에요. 여기. 수석 기술자 후임을 로봇을 임명하는 것 이례적인 일이다. 더구나 작년에 일어난 사건은 장본인이라니. 저들 입장에서는 그녀를 도시에서 멀리 데려가는 수밖에 없었겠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건 아니지. 부디 그 자가 자기가 무슨 짓을 하는지 제대로 알고 있기를. 관리팀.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먼지가 쌓인 책장이에요.
저기 뭐 또 있어. 빛바랜 포스터예요. 전 직원 대상 공지사항. 청색 발광체 중 가장 희귀한 종류의 발광 새우의 산란기 때 흔히 발견됩니다. 혹시라도 표면에 거품으로 덮인 못이 보이면 즉시 관리팀에 통보하시기 바랍니다. 표면이 거품으로 덮인 못이 보이면 즉시 가급적 빨리 채취팀을 파견하세요. 이거를 제가 보기에는 아까 그 빈병으로 담는 것 같아. 빛바랜 포스터. 광산의 자리가 5개 났습니다. 에? 응. 채용 시 숙소와 기타 생필품을 제공합니다. 선착순 모임 중. 모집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들어와줬어. 저기 뭐 또 있어. 여기, 여기. 종이에 빛바랜 잉크로 글이 쓰여있어요. 대형 자기장을 통해 인근의 모든 로봇과 기계에 전력 공급할 수 있습니다. 예상대로 유지보수에는 적지 않은 지원이 필요합니다. 주요 로봇 몇 기에는 전용 예비 전지를 동록으로 공급합니다. 이런 소형 전지는 자기장에 훨씬 약하고 신호도 매우 특수합니다. 즉, 이 소형 전지로는 특정 로봇 한 대에만 그걸 할 수 있는 거야. 한 대에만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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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지? 이거 벌써 다 맞나봐. 새우들이 잔뜩 헤엄치고 있어요. 가져갈 수 없어요? 작은 기계예요. 무슨 기계일까요? 머리카락이 쭈뼛한데요? 이거 못 가져가요? 엄청나게 큰 기계예요. 하지만 작동하지 않는 것 같아요. 가운데에 사각형 모양의 구멍이 있어요. 아무래도 뭔가 있는 자리인 같아요. 오케이. 일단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내려갈게요. 응. 네, 쯔꾸르 게임이에요. 뭐야 여기? 공장인가? 빠르게 빠르게 깨. 로봇 컴퓨터 벨트 위에 앉아있어요. 동력이 없는 것 같아요. 로봇이에요. 멀쩡해 보이는데요? 뭐 딱히 여기는 할 수 있는 게 없네.
뭐? 으스러뜨리게 쓰는 기계 같대. 그냥 쇠파이프를 으스러뜨려갖고 얇게 만들어서 걷다 끼워 넣어가지고 탁탁탁 하고 착, 어? 로봇의 잔해예요. 뭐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 있다! 아! 이 기계로 쇠막대기를 으스러뜨리는 건가요? 뽀님? 가까이 가기 싫은데. 무서웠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됐어. 이걸 가지고 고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고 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빨 고고고고고고고 나오세요. 전 아주 바쁜 몸이랍니다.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응, 이 새 지뢰라면 열 수 있을 거예요. 열었어요. 작은 금속 상자에 깨진 유리가 붙어있네요. 아무래도 기계 부품 같은데요. 옆에 태양광 전지라고 적혀있어요. 오케이. 됐어. 이거를 어디였지? 일로 가보자. 망가진 배터리네? 망가진 배터리인데? 이거 어디다 쓰지? 어디다 쓰는 건가? 아, 아닌데? 어이... 그래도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이 빈병에도 뭔가를 채우러 가자. 뭔가를 채우는 게 맞을 거야. 호이? 아! 오! 해볼게요. 똑똑하군. 옮겨보자. 안 옮겨져. <laughs> 여기다가 뭐 담는 것 같아요. <laughs> 쯔꾸르 게임이에요. 담아보자. 다른 거. 어떠떠떠떠떠떠. 안 내려가죠. 어떠떠떠떠떠떠. 어떠떠떠떠떠떠떠. 어떠떠떠떠떠떠떠떠떠떠떠. 여기 뭐 있지 않을까? 와, 진짜 커! 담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거품이 일어난 곳. 여기도 아니네. 냠냠냠냠냠. 잠깐만, 여기 미로인데?
미로가 있어요! 아니, 미로라, 오, 저기 쪽지 있다. 미로가 있는데? 다음으로 와버렸, 으아! 숨쉬기가 힘들어요. 여기로 가려면 무슨 아이템 같은 게 필요한가 봐요. 일로 가면 쪽지를 읽을 수 있겠지? 태양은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심연이 내 이름을 부르고 있다. 모두들 미안하다. 어둠의 모두를 시키기 전에 여기 떠나기로 한 날 용서해. 죽었나 본데 떨어져서. 심연이 날... 저기 가운데 뭐 있다. 부르고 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철제 금고네요. 6자리 숫자를 잠겨져 있는 것 같아요. 전 6자리 숫자를 본 기억이 없어요. 쁘허님은 당신은 기억하세요? 아니, 본 기억이 없어. 이 비번을 풀어야지 안에 있는 걸 꺼낼 수 있는 건가 봐. 자, 확인해보자. 유독가스 통풍구 구역에 주로 분포하지만 불모지에 작업하는 사람의 방독면을 쓰는 것을 바람직하다. 물론 통풍구를 작동하는 지역에는 의무적으로 착용해야 한다. 인력에 조금씩 로봇에게 대체되면서 방독면은 남아돌게 되었다. 모두 폐기되는 건 낭비 같아서 일부 비상시에 대비해 따로 보관해두었다. 따로 보관해두었다고 하네요. 그걸 찾으면 절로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또또또또또또또또 내려왔네? 다른 데가 더 있지 않을까? 비번이 이런 데에 흩어져 있지 않을까요? 아닌가? 일로 가보자. 여기에 뭔가, 오잉? 오잉? 일로 왔어. 일로 가보자. 뭐 있을 거야. 뭐, 어? 로봇이에요. 동력이 없어요. 나머지 로봇들도 마찬가지예요. 왜 저러고 있지? 오이! 그 정구는, 그렇구나. 네가 그 구원자니? 그런가 봐요. 키가 좀 더 클 줄 알았는데. 게다가 새끼 고양이처럼 생겼을 줄이야. 그렇지? 너 고양이지? 아, 아니에요. 전 사람이라고요. 눈이 영락없이 고양이인데. 고양이는 네 발로 다니잖아요. 뭐 어쨌든 너 같은 어린아이를 구원자라니 왠지 찜찜하잖아?
하지만 조금 전 만난 로봇은 틀림없다고 했어요. 나도 알고 있어. 하, 냉정하게 들리겠지만 솔직히 난 네가 이 세계에 자연스레 멸망하도록 그냥 두는 게 낫다고 생각해. 이 세계는 오래전부터 붕괴하기 시작했어. 이렇게 엉망이 됐는데 태양을 바꾼다고 고칠 수 있을 리 없지. 너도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봤잖아, 그렇지? 우리는 사실 아직 많이 못 봤어요. 그렇다고 그냥 가버릴 수 없고요. 그 말은 여기 온 지 얼마 안 됐다는 거네. 그렇다면 탑으로 가는 길이겠군. 그렇군요. 거기에 전구, 아니 태양을 가져가야 한대요. 맞아, 제일 꼭대기에 놔야 하지. 그 탑에 아무도 모르는 힘이 깃들어 있어. 그리고 그 힘을 정상에서 가장 강력하지. 네가 임무를 완수하면 그 힘을 널 집으로 데려다 줄지도 몰라. 오! 그렇다면 내 말을 너무 믿지 마. 네. 실버에게. 광산 소식이 들었어. 참 안 됐어. 당신이 어떤 기분일지 상상이 되지 않아. 제 2주가 지났네. 물론 힘들겠지만 당신은 돌아오는 게 나을지도 몰라. 운항봇까지 철수시키는 것도 시간 문제야. 적어도 메시지를 받았는지 정도는 알려줘, 알았지? 킵. 여기도 있네? 부탁이니까 그건 건들지 마. 죄송해요. 조심할게요. 이게 뭔가요? 예비 전원 장치야. 내게 지속적인 동력을 공급하지. 불모지에 있는 주 발전기의 동력이 얼마 전에 바닥나고 말았어. 태양이 없는 지금 일주일도 가기 힘들걸? 괜한 걸 물어봤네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가진 빛을 활용하는 것뿐이야. 어? 3번에 뭔가 삐쭉 튀어나와 있네요. 어? 드라이버예요! 가져가고 싶으면 가져가. 아무도. 아, 그래도 되나요? 괜찮아. 난 많이 가지고 있거든. 정말 고마워요. 어, 뭐? 빛나는 새우가 가득 든 병이야. 왼쪽에 철망으로 덮여있어요. 체스 테이블 곁에 작은 의자 두 개가 있네요. 침대예요. 금속인데요? 별로 편하지 않겠어요. 여기선 그냥 드라이버를 얻는 게 다인가?
그 탑 안에 뭐가 있나요? 나도 몰라. 아무도 안에 들어가 본 적이 없으니까. 적어도 역사 기록상으로는 탑 안에 아는 사람이 없어. 그럼 누가 만든 거죠? 만들어? 우리가 아는 바로 그 탑의 시간의 시초부터 거기 있었어. 전에 그걸 연구하려 한 녀석이 있긴 했지. 하지만 결국 그게 어떻게 됐는지 못 들었어. 아, 이제 충분해요. 고마워요. 응? 잠깐! 응? 네가 이쪽으로 가는 걸 봤어. 이 광산은 너무 오랫동안 버려져 있던 곳이라 안전을 보장할 수 없어. 그래도 꼭 가야 한다면 이번만큼은 내가 안내할게. 아, 고마워요. 오! 광산이었구나. 어! 배터리가 있어요! 작은 장치가 떨어져 있네? 카메라처럼 아, 카메라야? 카메라의 잔해에 가깝겠지. 어쩌면 예전 로봇의 일부였을지도 모르고. 아, 아니 말고 나도 몰라. 이 병에 새우가 들어있어요. 저 멀리서 희미하게 노란빛이 보여요. 너무 가까이 가지 않는 게 좋아. 아, 죄송해요. 아무래도 입구 쪽 터널마저 무너진 것 같네. 탈 것이 있어야 갈 수 있어. 걸어갈 수 없나요? 난 할 수 있지. 하지만 너네 안전수칙에 위반하게 돼. 그러니 허가할 수 없어. 저 앞에 뭐가 있나요? 복잡하고 방대한 지하광산이 있지? 이 세계의 금속과 비밀 광성, 연료가 모여있는 곳이야. 이 광산이 이 세계의 산업시대에 이끌었지. 이제 영원히 못 쓰게 되는 건가요? 그렇게 된 지는 좀 되었어. 태양이 꺼졌을 때 공황 상태에 이 광산이 가장 먼저 버렸으니까. 여기서 일하던 로봇마저 모두 빼내서 용도를 바꿀 정도였지. 그럴만도 하겠네요. 그럼에도 늘 돌아가겠다고 고집부린 녀석이 있었지만. 아, 그 녀석이 무사하면 좋겠는데. 왜 못 가는 거야? 헛된 걸 봤나봐. 저는 없는 것 같아요. 돌아가죠? 가려워? 네. 약간 언더테일이랑 비슷하다고요? 그런 것 같기도?